네, 안녕하세요. 장기린의 배드민턴 장기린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배드민턴의 기초서부터 처음서부터 완벽하게 배드민턴을 이해할 수 있게끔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배드민턴 이제 올해는 배드민턴 한번 시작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에게 정말 기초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제 라켓을 처음에 이제 잡으면 보통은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만 치는데 이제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오른쪽과 왼쪽을 동시에 쳐야 돼서 계속 그립을 번갈아서 갈아줘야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가운데 딱 놓고 약간 악수하듯이 그대로 잡아요. 아니면 칼 잡듯이 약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손목을 약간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렸을 때 왔다 갔다 이게 좀 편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여기 꽁다리로 계속 내 여기 손목을 때린다 이렇게. 그럼 좀 잘못된 거예요. 이 꽁다리 뒤쪽이 여기서 뒤로 그냥 빠지게끔, 뒤로 빠지게끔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왔다 갔다 손목 왔다 갔다 했을 때 편해야 돼요. 그래서 잡은 상태에서 좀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 잡으시고, 이게 이제 포핸드 그립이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에 온 공들은 엄지를 내리고 그대로 치는 게 다 이 그립으로 다 칠 거예요. 자, 왼쪽에 오는 백쪽, 왼쪽. 그러니까 만약에 반대 손, 왼손잡이는 오른쪽이겠죠? 포핸드와 백핸드가 있으면 백핸드 그립은 이제 기존 방금 전에 잡았던 포핸드 그립에서 여기 이제 좀 넓적한 면에다가 엄지를 올릴 거예요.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옆에는 여기서 엄지가 두 번째 손가락을 밀어줄 거예요. 앞쪽으로 엄지를 잡은 상태에서 밀어요. 자, 밀으면 얘는 안 밀리게끔 더 꽉 쥐어주는 거예요. 그럼 얘네 둘이 이렇게 약간 꽉 쥐듯이 가운데 라켓이 있겠죠? 그거를 꽝꽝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꽝꽝. 그러면 여기에 임팩트 순간이 라켓에서 정면이 됐을 때 탁 잡아주면서 힘이 가해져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두 번째 손가락, 엄지손가락 잡아주면서 새끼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 여기를 같이 그립을 또 당겨줘야 돼요. 그러니까 손가락을 한 번에 힘을 줄 때 깡, 깡, 약간 잼, 잼 약간 이런 것처럼 잡아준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힘을 주는 거예요. 다. 순간 근데 힘을 꽝 쥐고 있으면 잼잼을 못 하겠죠. 그래서 힘을 살짝 풀고 있다가 치는 순간에 잡아야 돼요. 힘을 조금 더 풀었다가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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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다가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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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연습을 많이 해줘야 돼요. 그러면서 빠르게. 그러면 여기 계속 약간 이렇게 잼잼잼잼 하면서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잡는 법들이 나오거든요. 배드민턴이 이제 점점점 이제 실력이 늘수록 공이 스피드가 빨라지기 때문에 스피드가 빨라지는 거에 대한 대응이 순간적으로 힘을 줘야 되거든요. 그 임팩트의 순간을 엄지가 받쳐준다. 그래서 항상 오른쪽 칠 때, 왼쪽 칠 때, 이쪽, 이쪽 할 때 엄지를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거 계속 해줘야 돼요. <laughs> 네, 이거를 계속 변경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순간적으로 이쪽 공 칠 때는 엄지를 내려주고 이쪽 공 백쪽 칠 때는 엄지를 올려주고. 그래서 배드민턴 하는 분들은 모두가 한 그립으로만 치는 게 아닙니다. 계속 오는 공에 따라서 계속 변화를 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스윙 연습서부터 내가 여기 올 때 이렇게 올리고 이 그립을 바꿔주는 연습이 처음엔 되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라켓 가지고 노는 느낌으로 그립을 많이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정면으로 놓고 한번 툭 치고 한번 내렸다가 툭 치고 한번 또 돌렸다가 툭 치고 또 돌렸다가 툭 치고 이거를 조금씩 빨리 해주다 보면 그립을 조금 더 빨리 변경하는 그 손맛이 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이제 그게 잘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이 그립 잡는 것만 빨리 조금 더 터득을 하면 수비를 할 때도 그렇고요. 수비도 백으로 거의 수비를 하는데 백그립으로 잡고 있다가 그대로 여기 오면 이렇게 또 여기로 오면 내리고 이게 순간적으로 계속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좀 어렵지만은 연습을 많이 하면 나도 할 수 있다.
네, 지금 이제 오늘 라켓 잡는 법 잘 배우셨죠? 자, 이렇게 포핸드와 백핸드 그립이 다르다 보니까 여러분 처음에 배우신 분들 많이 힘들 수 있어요. 그렇지만 또 연습을 하고 이렇게 스윙 연습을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배드민턴 많이 치고 싶으시죠? <laughs> 네, 열심히 또 그립 잡은 거 이제 연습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좀 배드민턴 실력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장기린의 배드민턴 구독과 좋아요 꾹!